자기 것이 좋다고 해서 그대로 내 것이 좋다 하면서 자랑하면 보는 자들이 시기합니다. 고로 시기하는지를 보며 잘 말해야 합니다. 그래야 상대가 시기 질투를 안 합니다. 자기 것이 좋다고 말하면 자기를 온전히 만들지 않은 자는 듣고 안색이 변하고 질투합니다. 그러니 사실을 말하더라도 상대의 얼굴을 보면서 말해야 합니다. 자기 것의 질이 나쁘다고 하면 듣는 자는 금방 안색이 돌아오고 좋아합니다. 더 좋은 것을 산같이 많이 가지고 있어도 저 산 같은 것 중에 내 것은 조금만 있다 라고 말할 때 듣는 상대의 얼굴을 보면 그 말을 인정하고 믿고 자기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이같이 사람들은 흔히 내가 너보다 못하다 라고 하면 좋아하고 내가 너보다 낫다 라고 하면 싫어하고 분노합니다. 자기를 만들지 않은 자에게는 나는 당신보다 못하다라고 말해줘야 좋아합니다. 시기와 질투는 뼈가 썩고 녹아서 없어지게 합니다. 잠언서 14장 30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의 썩음이니라. 이 말씀을 듣는 자들은 모두 자신의 마음을 시기와 질투를 없앤 평온한 마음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형제의 기쁨을 같이 온전히 기뻐하고 축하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